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엄마가 꼭 알아야 할 영어 교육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영어 강사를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엄마의 손에 이끌려 강의실로 들어온 8살 개구쟁이 남자아이와 얼굴 가득 겸손한 얼굴에 어머니가 생각납니다. 그 어머니는 아들의 영어 공부를 부탁하고 걱정스러운 뒷모습으로 가셨습니다. 그날 강의실에서 저는 목이 터져라 아이들에게 왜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지 장황하게 설명하였습니다. 저의 설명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를 통틀어 아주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와 무역을 하고 외국인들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 였습니다. 저의 설명에 대한 아이들의 반응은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의 아이, 책상을 뒤집고 뭔가를 찾는 아이, 옆에 친구랑 장난치는 아이 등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세월이 훌쩍 지난 지금 저는 태권도로 배우는 영어회화 프로그램인 태글리시를 만들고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그 시절 저의 옛 모습을 수없이 후회하였습니다. 6세에서 13세 아이들의 신체적 특성상 움직이고 뛰고 구르고 놀기를 좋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 특징을 가진 작은 거인들은 좁은 강의실에서 한 곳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10분이 채 되지 못합니다. 이런 작은 거인들이 마음대로 움직이고 뛰게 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영어 회화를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수년간 고민 끝에 태권도라는 운동에 영어 회화 대화체 문장을 접목하였습니다. 그렇게 태글리시를 몇 년간 운영해 오면서 그보다 더 큰 영어 교육의 길잡이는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아이들의 어머니가 아이들의 가장 좋은 영어 선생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어머니가 가장 좋은 한국어 선생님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영어 교육의 가장 큰 효과는 학생, 선생님, 부모가 서로 삼위일체가 되어야지만 가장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태글리시를 찾아오시는 어머니들 중에서는 제가 영어를 못하는데 아이들에게 악영향을 미칠까봐 아예 한마디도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시는 어머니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영어 발음과 억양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어 습득의 기본은 흥미와 재미 그리고 관심입니다. 그런 관심을 어머니에게 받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집에서 어머니, 아버지가 스스로 열심히 영어 공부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세요. 부모가 아이들에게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 또한 달라야 합니다. 첫째, 영어 비디오나 영어 TV를 먼저 틀어서 보세요. 아이들에게 영어 방송 보라고 먼저 권유하지 마세요. 가끔 재미있는 말이나 동작이 나오면 큰 소리로 웃어주세요. 여기서 아이들의 관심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먼저 관심을 가질 때까지 절대 부모님이 먼저 같이 보자고 강요하지 마세요. 스스로 보기를 원했을 때 아이들이 영어에 가지는 관심이 훨씬 더 크고 효과가 좋습니다. 둘째, 영어 프로그램 TV 등을 시청하시면서 입으로는 큰 소리로 따라 읽으세요. 그런 부모의 행동을 보고 아이들도 스스로 영어를 입 밖으로 내뱉어냅니다. 집안에서 아이들이 영어를 말하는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는데 나중에 아이들이 유창한 영어 회화를 구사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셋째, 아이들의 관심사를 먼저 파악하세요. 예를 들어 아이가 유희왕 카드를 좋아한다면 아이와 함께 문구점으로 가서 같이 구입하세요. 그리고 유희왕 카드놀이와 관련된 영어를 사전에 연구하여 아이들에게 들려주세요. 예를 들어 단어로 들려주실 경우는 card, black card, white card, flash card 등으로 카드라는 쉬운 인지 단어와 새로운 색깔 단어를 조합하여 들려주시고 나아가 문장 형태로 들려주세요. 예를 들어 How many 유희왕 cards do you have? 유희왕 카드 몇 장이나 가지고 있니? 처럼 영어 문장 속에 아이들이 인지가 빠른 유희왕이란 단어를 같이 사용해도 좋습니다. 넷째, 단어보다는 문장 중심으로 아이들에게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들려주시고 아이들이 말을 할 수 있게 유도를 해주세요. 예를 들어 What is your hobby? 당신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라는 문장을 아이들에게 질문하고 아이들이 My hobby is 유희왕 card.
저의 취미는 유희왕 카드입니다 라고 답변하게 해주시고 이러한 영어 대화를 정해진 기간 약 일주일 동안 지속적으로 하시되 타이밍을 잘 맞추어야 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식사를 할 때 간단히 질문하고 아이들이 답변하게 하거나 용돈이나 간식을 주기 직전에 이 대화체 문장을 서로 주고받고 난 후 용돈이나 간식을 주는 방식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칭찬은 필수입니다. 다른 집 아이들은 부모가 돈도 많고 영어를 잘해서 아이들이 영어를 잘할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부모가 영어를 잘하면 오히려 아이들이 주눅이 들어서 영어를 하지 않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부모가 영어를 못한다고 아이들에게 솔직히 말하고 대신 아이들의 기를 살려주세요. 아니, 너는 엄마보다 영어를 잘하는구나. 우와, 정말 영어 잘한다. 영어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구나. 매일 영어 선생님께 배운 영어 엄마한테도 가르쳐 줄래? 집에서 이런 칭찬을 많이 받은 아이들은 영어 선생님을 보는 눈빛과 집중력이 다릅니다. 영어 교육의 길은 멀고도 험난합니다. 그 험한 길을 아이 혼자 가게 놔둘 수는 없습니다. 엄마가 한 문장 한 문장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이들에게 크나큰 힘과 영어에 대한 관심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젠 엄마가 직접 우리 아이들의 영어 선생님이 되어주세요. 영어를 배우는 아이들의 눈빛이 달라지고 입가에는 웃음이 가득해질 것입니다.